OSEN=손찬익 기자, 끝판대장, 오승환, 삼성, 이 다시 위력적인 모습을 되찾았다. KBO리그 사상 첫 개인 통산 삼백 세이브 달성 전과 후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다. 오승환은 삼백 세이브 달성하기 전까지 칠 경기에 등판해 사 세이브를 거뒀다. 하지만 칠 점 이영의 평균 자책점에서 알 수 있듯 내용은 다소 불안했다. 오 이닝 동안 십 피안타 사 볼넷 사 탈삼진 사 실점을 기록했다. 지난달 십일 대구 케이티전 세이브, 일 이닝 일 피안타 일 탈삼진 무실점을 제외하면 오승환의 명성과는 적잖은 차이가 느껴졌다. 오승환은 지난달 이십오일 광주 기아전에서 사상 첫 삼백 세이브 금자탑을 세웠다. 삼에서 이로 앞선 구 회 마운드에 올라 일 이닝 일 피안타 일 탈삼진 무실점으로 세이브를 추가하며 한국 야구사에 큰 획을 그었다. 오승환은 삼백 세이브를 달성했지만 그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다. 그래서 삼백 세이브를 달성하고 나면 홀가분해질 것 같다고 생각했다. 앞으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싶다. 고 말했다. 삼 영영 세이브 달성 후 홀가분해진 덕분일까. 오승환은 안정감을 되찾는 모습이다. 지난달 이십팔일 대구 엔씨전에서 나성범에게 우월 투런 아치를 맞았지만 세이브를 거뒀고 삼십일과 이일 대구 엘지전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이 경기 연속 일 이닝 퍼펙트 피칭을 선보였다. 오승환은 삼십일 경기에서 사에서 영으로 앞선 구 회 마운드에 올라 일 이닝을 깔끔하게 지웠다. 첫 타자 이형종을 이 루 뜬공으로 유도한 데 이어 이천웅을 삼 구 삼진으로 제압했다. 곧이어 김민성을 포수 파울 플라이로 유도하며 팀 승리를 지켰다. 이일 경기에서 개인 통산 오백 경기 출장을 자축하는 세이브를 달성했다. 대타 한석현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냈고 홍창기와 오지환을 외야 뜬공 처리했다. 시즌 칠 세이브째를 거둔 오승환은 김강률, 두산과 함께 이 부문 공동 선두로 올라섰다. 위력적인 모습을 되찾는 오승환은 삼성의 선두 행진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 될 태세다. 더블유에이치에이티 골뱅이 오슨 다시 오 닷 케이알.